이제 수비를 잘 하고 자기가 이제 밀어치기로 승부를 가져왔습니다.
김지훈 선수는 하봉수 선수를 이기기 위해서 들배지기 기술을 속전속결로 2, 3초 안에 끝낸다는 생각으로 해야지만이 쏟아 부어야 됩니다.
네.
모든 힘을.
네, 김지훈 선수가 이번에는 과연 승리를 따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경기의 승자가 다음 라운드에서 윤필재 장사와 승부를 하게 되거든요.
산 넘어 산이네요.
정말
<laughs> 윤필재 장사는 3월에 있었던 강원 인제 장사에서도 태백 장사에 등극을 했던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워낙 장사 타이틀을 많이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세정태세 문단송님이 경기를 보다 보니까 이제 위원님 말씀대로 내려오자마자 바로 공격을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진짜 어떻게 바로 중심을 잡는지 정말 선수들 신기하다고 이렇게 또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수많은 <laughs> 연습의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프로 선수겠죠.
그렇죠.
네.
경기 순위, 성적을 떠나서 지금 성인 무대에 지금 올라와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들 실력이 증명이 다 된 선수들입니다.
네네. 대단한 선수들이죠. 네, 맞습니다. 네, 제주도청의 하봉수와 구미시청의 김지훈의 두 번째 대결. 첫째 판은 하봉수의 밀어치기로 승리를 했습니다.
이번 주 판은 하봉수 선수의 자세가 지금 좋은데요.
네, 지금 샅바를 잘 잡았습니다.
김지훈 선수는 시작과 동시에 공격합니다.
네, 시작했습니다.
뒤집기!
오, 네! 뒤집기가 들어갔는데 지금 네, 홍샅바의 승리를 처음에는 선언을 했는데 네, 아직 판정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비디오 판독 중입니다.
하봉수 선수가 잡치기를 했는데 넘어가는 과정에서 김지훈 선수가 거기서 또 뒤집기를 했어요.
네. 그 짧은 찰나에 와, 대단합니다.
찰나에, 그 찰나에.
정말 끝까지 눈을 뗄 수 없습니다.
지금 심판은 김지훈 선수의 뒤집기가 성공했다고 해서 승을 선언을 했는데 지금 제주도청 하봉수 선수의 감독 측에서 지금 비디오 판독을 요청한 상황입니다.
네. 네네. 선수, 네. 네, 그렇습니다.
느린 그림으로 봤을 때 하봉수 선수의 오른손이 먼저 지면에 닿았네요.
봤네요. 네, 이번.